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테팔 미니믹스 글라스 BL165AKR은 가볍고 세척이 쉬워 사용이 편리하며 유리 재질로 위생적입니다. 성능도 뛰어나 맛있는 주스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에버홈 글라스텐 파워믹서기. 가격도 합리적이고 사이즈도 적당해 실용적이에요. 유리 용기로 위생적이며 세척이 간편해 만족스럽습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3위입니다. 한일전기 스퀘어 유리 믹서기는 예쁜 디자인과 뛰어난 가성비로 얼음과 냉동 과일을 잘 갈립니다. 다만 무게와 고무 패킹 관리에 유의하세요. 2위입니다. 테팔 미니믹스 글라스 블렌더는 튼튼한 강화유리로 제작되어 위생적이고 사용하기 편리해요. 700ml 용량과 1, 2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해 소음도 적어 만족합니다. 텀블러까지 제공되어 더욱 실용적이죠. 1위입니다. 테팔 블렌드포스 플러스 글라스 믹서기는 강력한 성능과 위생적인 유리 용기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손쉬운 사용과 간편한 세척이 돋보이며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추천합니다.